자, 어린이 목도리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추 구멍을 만들어서요. 이렇게 단추를 달았고요. 이렇게 단추 구멍에 끼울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거는 슈퍼라나 맥시라는 실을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얘는 그 대바늘이 8호에서 9호, 8, 9, 10호, 10호 대바늘을 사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두꺼운 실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지금 제가 미리 짜놓은 요거는 사실 7호를 이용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7호를 이용해서 만드셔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초등학교 1학년 정도 되는 어린이 용으로 만든 거고요. 제가 지금 앞으로 뜰 것은 3학년 정도 되는 학생 거를 뜰 거예요. 그래서 우선 길이를 초등학교 1학년 아이의 길이는 13, 가로가 13이고요. 세로는 한 63 정도 됩니다. 그래서 끼움으로도 사용해도 되겠지만 그냥 이렇게 단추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를 잡아야 될 텐데요. 코는 처음에 23코를 잡습니다. 그래서 23코는 대충 많이 안 잡을 거고요. 요거에 한 3배 정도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3코를 잡아주세요. 일반 코 잡는 방법을 이용해서 23코를 잡을 겁니다. 지금 제가 하는 것은 8호 바늘을 사용하기 때문에 현재 지금 요거 7호 바늘을 사용한 요 목도리보다는 저 넓게 나올 겁니다. 5개, 자, 한 80, 70cm에서 80cm 정도 잡고 23코를 잡으면 요 정도 남습니다. 저는 80 정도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해주시고요. 처음에는 두 코를 이제 뒤집어서 두 코를 겉뜨기 방향으로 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겉뜨기, 겉뜨기 두 코를 잡고 안뜨기를 한 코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다시 뒤집어서 겉뜨기 한 코, 또 안뜨기 하나. 자, 그리고 네 코를 겉뜨기를 해주세요. 여기는 꽈배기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그리고 안뜨기. 자, 그리고 여기까지 했고요. 겉, 안, 겉, 안 이렇게 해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를 두 번 반복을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겉뜨기 4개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그리고 안뜨기 하나, 이번에는 겉뜨기 2개. 이렇게 해서 23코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좀 이거보다는 좀 넓게 나왔어요. 그죠? 조금 더 넓게. 자, 이거는 7호로 만든 거고요. 얘는 8호로 만들었습니다. 넓게 나왔어요. 그리고 뒤집어서 지금 여기 가로선으로 되어 있는 데는 바깥에서 겉뜨기를 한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뒤집었을 때 안뜨기가 보이죠. V로 되어 있는 부분은 겉뜨기로 보이죠. 요거 그대로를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1번, 2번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을 떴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4단까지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4단을 총 떴습니다. 자, 이제는 나머지는 똑같이 하실 거고요. 여기 꽈배기 부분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꽈배기 부분까지 하시면 거의 다 이제 똑같아요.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꽈배기 부분만 잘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 아이는 양쪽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양으로 됩니다. 꽈배기의 방향은 뜨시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저는 양쪽으로 벌어지는 스타일로 뜨겠습니다. 두 코를 똑같이 겉뜨기 하시고 여기도 안뜨기 하나, 여기도 겉뜨기 하나, 그리고 또 안뜨기 하나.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오른쪽으로 올라가고 여기는 왼쪽으로 안으로 들어가죠. 얘는 바깥으로 하고, 그래서 얘와 얘는 뒤로 넘어가잖아요. 뒤로 넘어가기 때문에 실은 앞으로 하신 뒤에 이렇게 옆으로 오른쪽으로 걸러주시고 이렇게 감싸줍니다. 그리고 두 코를 떠주세요. 자, 그리고 앞으로 실을 넘기고 두 개 이거죠. 두 코가 이거예요. 이 두 코를 뒤에서 이렇게 뒤에서 잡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꿔줘요. 뺀 다음에 다시 껴주면 되죠. 자, 그리고 나머지 왼쪽으로 들어가져 있던 코를 겉뜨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다시 이대로 떠주세요. 여기도 겉뜨기, 여기도 안뜨기. 자, 그리고 또 겉뜨기, 여기도 안뜨기. 이렇게 해주시고 또 4개가 나오면 얘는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요거와 요거 앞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얘는 뒤로 두 코를 이렇게 하신 뒤에 두 개를 또 역시 뜹니다. 자, 그리고 앞에 있는 두 개, 그러니까 1번, 2번에 해당되는 코를 이렇게 뒤에 있는 실을 이제 대바늘을 빼서 두 개만 다시 꽂고 1번, 2번에 해당되는 코를 떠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양쪽으로 오른쪽 오른쪽으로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1번 그 단에서, 그러니까 5번 전체적으로는 다섯 번째 단인데 이 무늬를 생각했을 때는 1번이라고 제가 칭할게요. 1번 단에서 무늬를 했어요. 그 다음에 3번, 2번, 3번, 4번은 우리가 여기서 2번, 3번, 4번 했던 거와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1번에서 4번까지는 그냥 겉뜨기 안뜨기만 했죠. 근데 여기 다섯 번째 단 1번 단에서는 꽈배기를 했어요. 양쪽으로. 그리고 2번, 3번, 4번은 2단, 3단, 4단하고 똑같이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하고 나면 여기 무늬단 1단, 2단, 3단, 4단을 반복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
뒤집어서 이제 똑같이 보이는 대로 떠주시고, 보이는 대로 떠주시고 또 계속 반복을 하고 오겠습니다. 자, 꽈배기하고 2, 3, 4번까지 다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만 더 반복을 할게요. 이제 겉뜨기 방향은 겉뜨기로, 꽈배기 할 위치 부분만 이제 무늬를 들어가기 때문에, 자, 이제 꽈배기. 그러면 여기도 이제 왼쪽 1번, 2번, 3번, 4번 중에 3, 4번이 앞으로 나오고 1, 2번이 뒤로 가잖아요. 그러면 실을 앞으로, 그리고 이렇게 감싸줍니다. 그리고 3, 4번을 떠주세요. 그리고 뒤에 있던 뒤에서 1번과 2번을 끼워서 뺀 뒤에 다시 꽂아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뒤에서 뺀 1번, 2번을 떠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다시 또 까줬습니다. 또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또 안뜨기 하나. 자, 다시 또 꽈배기예요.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1, 2번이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실은 뒤로. 그래서 두 개를 오른쪽으로 넘기고 3, 4번을 떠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1, 2번을 이렇게 앞에서 빼서 뒤에 있던 두 가닥을 다시 꽂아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시 안뜨기 하나, 둘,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겉뜨기 두 개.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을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꽈배기가 들어가면 처음에 너비보다는 살짝 많이 줄어들죠. 많이 줄어들어요. 아까 5개가 여유가 있었잖아요. 지금 3개가 여유가 생겨요. 3개가 여유가 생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쭉 뜨시다가 여기를 뜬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뜨시다가 여기까지 왔을 때 단추 구멍 만들어주고 그리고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83cm를 제가 떴어요. 근데 원하시는 길이만큼 뜨고, 학생 어린이에 따라서 마른 체형이 있고 좀 통통한 체형이 있잖아요. 목둘레에 따라서 뚫을 수 있으니까 이제 원하시는 길이만큼 쭉 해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단추구멍을 미리 제가 만들어 놨어요. 먼저 제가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어느 정도 이 단추 부분을 이쪽 면에다가 이렇게 달 거예요. 근데 무늬가 지금 기존에 만들었던 건 이 위치에다가 달았어요. 그러니까 두 번에 꽈배기가 되고 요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달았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 단추구멍의 위치는 아이의 목둘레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어요. 바로 전단에서 꽈배기를 하고 그 다음 단에 안뜨기 했던 안쪽 부분에서 하실 거고요. 안뜨기 4개를 했고 여기서 이제 뒤로 실을 넘겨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빼고 이것도 이렇게 뺍니다. 두 개를. 그리고 덮어 씌워주세요. 한 코를 덮어 씌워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덮어 씌워주세요. 또 세 번째죠. 이번에는 세 번째, 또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제가 여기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를 더 해서 이렇게 넘겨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쪽으로 다시 원래대로 하면 가운데 다섯 코가 마감이 되죠. 그리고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고 다섯 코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제 만들어 줘야 돼요. 만드는 방법은 여기를 이렇게 한 코, 첫 번째 앞에 있는 코를 걸러서 겉뜨기 하듯이 뜨고 전부 빼지 마시고 밑에서 이렇게 걸어줍니다. 다시 코를 놓고 뜬 다음에 다시 밑에서 두 번째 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네 번째, 또 다섯 번째 이렇게 합니다. 다섯 코를 했어요. 다섯 개를 마감을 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다시 뒤집어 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코를 이렇게 덮어 씌워 주는데, 덮어 씌워 주지만 코를 없애면 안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지금 이쪽으로 떠 왔잖아요. 그래서 요 해당되는 요 코에 해당되는 부분을 안뜨기를 하실 거예요. 자, 먼저 이것도 뜨지 않은 코라서 여기를 뒤로 넘겨서 여기 첫 번째에 있는 요 코를 겉뜨기 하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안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안뜨기를 마저 더 하는 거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마감을 해주시면 이렇게 단추구멍이 새로 생깁니다. 자, 그리고 원하는 길이만큼 모두 다 뜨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하시고요. 이 실을 이렇게 건너 넘겨주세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안뜨기는 안뜨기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떠주신 뒤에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다음도 겉뜨기로 떠주시고 넘겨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또 여기도 안뜨기 해주시고 넘겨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마감을 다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두 군데다가 이 목도리의 경우에는 두 곳에다가 단추구멍을 만들었어요. 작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경우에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구멍은 여기 이 정도로 딱 맞을 것 같아서 이제 큰 경우 할 경우를 맞춰서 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여기 딱 맞출 수 있도록 해서 그 위치가 여기에요. 그래서 실을 또 바늘을 이용해서 X자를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요. 일자를 이용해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편한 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추까지 다 달고 오시면 됩니다. 자, 단추까지 다 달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약간 작은 어린이, 그리고 단추를 빼서 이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큰 어른도 이거는 맞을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예쁘게 뜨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